오늘은 인턴으로서 미국 회사에 첫 출근했던 저의 브이로그를 보여드릴게요.
첫 출근입니다. 너무 졸려. 근데 시간은 없고 일단 빨리 씻고. 현수가 사준 거. 알람 off했어.
응.
준비해야지.
잠 잘.
네. 귀엽다. 바지 지퍼 하나. 이제 훨씬 낫다. 자기야, 이제 피즈 빼도 될 것 같아.
네. 그리고 스푼 줄게.
고마워. 사랑이다.
플라스틱 스푼 쓸래?
상관없어.
넌 잊어버릴 거야?
몰라.
들어 밥을 먹어.
메탈 스푼 줄 거야? 그거 너무 부끄러운데?
어.
<laughs> 진짜?
아니면 이걸로 먹을래?
아, 장난치지 말고 티슈에다가 랩해줘.
티슈?
아, 진짜 정신없었어.
왜?
그냥 너무 바빴어, 아침에.
왜 바빴어?
원래 샤워 안 했는데 그냥 바빴어.
넌 몇 시에 일어났어?
6.
어떡해.
자기야, 요리해줘서 고마워.
유지야. 어.
먹을지 안 먹을지 모르겠지만 저녁에 또 먹을 거야.
어떻게 안 먹어? 스푼도 가져갔지?
어, 근데 다른 사람, 레스토랑 가자 하면은 안 먹을 수도 있지.
아이고, 아이고,
그러면 저녁에 먹을게, 알겠지?
아이고. 있어요?
My best driver, Ross Allen.
많이 비싸.
그 표정 어떡해?
난 너무 떨려.
떨리지 마.
너무 떨려.
바보들이야, 바보들.
로스 회사 처음 가는 날 떨렸어?
어, 두려움이 왔어.
두려움이 와버렸어? 왜? 너의 티나 고모 말은 첫날에 화장실 어디 있는지 알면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name 알면 그거 끝. Your work is done. 그렇게 했어. 맞아?
어, 맞아. 맞아.
너무 떨려. 맵더라 걱정은? 내가 아직 jet lag 있고 회사에서 잠자면 어떡하지?
내가 그렇게 해본 적이 있다고.
근데 오늘 first day라고.
내가 처음 주 했어? 이번 두 번째 주에 했어? 인턴 하면서 내가 그렇게 했어.
1시간 잤어?
아, 얼마나 동안 자는지 몰라.
근데 로스는 보스에게 들켰어.
어, 보스 같은 사람, 나 위에 있는 사람.
맵더라.
자.
어떡해. 어떡해. 5 minute 남았어, 회사까지.
예, 나오면 내게 연락해. 알아먹어.
내가 무서울 때 너에게 전화할까?
어, 그렇게 해도 돼. 꼭 받을게.
오빠, 내 버스 너무 무서워.
네. 좋다. 받을게. 걱정하지 마, 우리 뱁들아.
윙.
빙해도.
야. 오늘 귀엽게 자리해라. 알겠지?
응.
그리고 운전해줘서 고마워. 알겠지? 이거 너무 부끄러우니까 여기서 뽀뽀 못하겠어. 여기 회사. <laughs> Bye bye.
빠빠이.
Baby is gonna cry.
응, 울어.
잠깐만, 이거 중요해.
어, 넌 trip하면 어떡해?
어, 맞다.
떨어지면? 신발 너무 잘했어. 소중한 밥들아, 소중한 밥들아, 늦으면 안 돼.
응, 빨리 가야겠다.
알겠어, 사랑해. 안녕.
사랑해. 안녕.
응.
8, 18.
Bye.
사랑해.
응, 나도 사랑해.
아주 아주 한참 뒤.
아, 자기야.
예지야.
보고 싶었어.
당연.
자기야.
예지야.
있잖아.
있잖아, 뭐.
나 말고 다른 디자이너들이 다 일을 하고 있어.
아직도?
응. 근데 오늘 일을 했잖아. 근데 일 엄청 어렵지 않아. 근데 일이 너무 많아서 모든 사람들이 너무 일 열심히 하고 그리고 그냥 카톡할 시간도 없어.
어, 일이 어때? 어떤 일을 해?
오늘 뭐 했냐면 오늘 hat을 촬영했어.
응.
내가 만들었어, document.
아이고,
그거 하고 오늘 프로필 picture 찍고 모든 회사에 모든 필요한 웹사이트 아이디 만들고 그런 걸 했어.
아이고.
그리고 그냥 product 많이 배우고 재밌었다.
커피숍에 가는데 재킷을 두 개 입어도 추웠어. 그리고
커피숍 그렇게 추웠어?
어, 편한 자리가 없었어.
디자이너 두 명밖에 없어, 회사에. 다른 사람들 그냥 다 한국에 있는 인턴이야.
Continue for half a mile.
근데 진짜 일이 꽤 재밌었어.
일이 진짜 재밌다고?
어, 일이 다른 회사, 내지 다녔던 회사보다 훨씬 재밌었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좋아.
난 만족했어.
Pike.
예이! 집에 간다.
앞으로 돌아올 인턴 영상은 24시간 인턴 생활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리고 뉴욕에 가서 뉴욕 모델들과 함께했던 프로젝트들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저 이번 주에 패션위크 가요. 뉴욕 패션위크. 그래서 그것도 영상을 담아볼 수 있으면 담아보려고요. 그러니까 앞으로도 많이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참고로 지금 제 인스타 DM으로 인턴 생활 관련된 에이전시 관련된 질문들이 폭주하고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영상을 업로드할 예정이에요. 앞으로 DM을 보내주실 분들은 조금만 <laughs> 기다려주세요. 진짜 안녕.